안녕하십니까, 신일테크 유서연 차장입니다. 올해 연말까지만 할인 행사를 하고 있는 에스알 구 번 캐노피 모델입니다. 가격은 이백팔십만 원, 부가세 배송비 포함이고요. 적재함 크기는 가로 팔백오십에 세로 천백이고요. 전화번호는 여기에 있습니다. 운반차 무게가 이백이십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적재 중량도 이백이십 킬로그램입니다. 어떤 운반차든 간에 자기 자신보다 무거운 책가방을 들 수는 <laughs> 없습니다. 최대 속도는 이십사 킬로미터이고요. 어, 가급적이면 농로나 뭐 창고 안, 학교 안, 공원 안에서 사용 부탁드리고요. 네, 최대 속도가 이십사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어, 도로에서 다른 차들과 함께 다니는 거는 <laughs> 뭐 어떤 요인 간에 네, 불안하고 위험합니다. 그 꼭 어르신들한테 구매해 드릴 때 그 점 충분히 설명해 드리고 판매 전에 전달해 주시기를 네, 부탁드립니다. 색깔은 빨간색, 흰색 있습니다. 어, 배터리는 삼십이 암페어입니다. 화재 위험도 없는 납배터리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신일테크 유서연 차장입니다.